뭐야? 뭐야? 벌써? 어머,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월 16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6시 44분. 오늘 까꿍이가 어디 왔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울릉도 필드에서 벗어나 원정 낚시죠, 나름. 저한테는 원정 낚시를 해보러 문어 선상 낚시 도전하러 왔어요. 와, 울릉도 문어만 보다가 이제 남해권 문어 낚시는 어떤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와, 문어 선상 이거 처음에 제가 하려니까 놀래라. 아, 이 삐소리 적응 안 돼. 이렇게 하려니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너무 무섭고 이래서 특별 게스트 분을 모셨어요. 여수 하면 이분이 생각나가지고 제가 어제 급하게 연락을 드렸어요. 우리 여기 요 선생님 상호해님이에요. 상호해님. 오늘 까꿍의 장비는 여수 타이스노 여기 배에서 로드랑 이제 릴이랑 이런 채비들을 대여를 했어요. 야야, 까꿍이 가보자. Let's go. 좀 어렵네.
여기도 나오는데?
여기저기 막 나와요.
좋네요. 여기 집중 좀 해보십시오. 고기 나오네요.
뒤에도 나오는 거야?
여러분, 여기 계속 나와요. 옆에 선생님도 앞뒤로 저 빼고 다 잡고 계십니다. 쪼매만 배워야 돼가지고 오늘 좀 혼날 예정입니다. 네? 아, 얼마 안 쪼매만 기다려봐요.
사진 안 찍을게요.
<laughs> 채는 방법 가르쳐 주셨어요. 내 빼고 다 잡고 있어요. 왔죠?
그렇지.
여러분, 까꿍이 왔어요.
잡아, 잡아.
여러분, 까꿍이 왔어요.
자, 릴링만, 릴링만.
펌핑하지 마.
엄마
잡아, 릴링 계속.
릴만 가면 릴만.
무거운데.
와.
아, 이게 무거운지 모르고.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돼? 왔다.
자, 생애 첫 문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물 맞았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올라온다. 여수에서 어째 문어랑 안 친해요, 여러분. 사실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까꿍이 여수에서 첫 문어. 와, 근데 무섭네요. 좀 이거 나 이거 잡으려고 면장갑 갖고 왔는데. 아, 나 문어랑 안 친한데 왜 안 오? 물폭탄 맞았다.
오늘 문어 마스터 하고 가야 된다. 이거 대가리 잡아.
기다려 잡으라고요? 할 수 있어요.
대가리 잡아. 그렇지.
잡았는데 얘랑 안 친해서요.
잡아. 대가리 잡아.
할 수 있어.
잡았어요.
때 반대로. 보여?
됐어, 됐어, 됐어. 어디다가 어디다가.
그 가운데 나가. 그 배가 와.
어?
배가 이렇게 내려가잖아.
네.
그럼 그냥 채비만 가고 있어.
네.
빠졌나?
아니요. 어떻게 돼요? 바로.
그래가지고.
잘 빼네요. 어? 또 걸렸다. 걸렸어요?
안 빠졌어?
네, 안 맞아. 난 여 와도 여수를 걸고 있네. 바닥 걸었어요. 채비에
아니, 여자인가 봐요.
옆에 선생님도 걸었어요.
어,
옆에 선생님.
아니, 제대로 뭘
어, 무서워. 뭐야? 여러분 이거야, 문어. 삼수, 우리 상호님 삼수. 가다. 머리카락 때문에 너무 많이 가리나? 왠지 알겠어요? 더듬이. <laughs> 더워, 더워. 생각보다 시원해요.
아니야.
히트. 우리 그 상호님, 선배님? 히트 하셨어요. 오! 근데. 이야. 여러분, 커요. 커요, 커요.
아, 진짜 좋았네요.
사이즈 좋네요. 와. 앵글 좋네. 초리 때도 잘 비고. 요렇게 해야겠다.
나로도예요. 공 나로도.
나로도. 여긴 나로도.
배를 앞으로 밀어넣을 거니까 올렸다 가시면 돼요.
줄이 날리면 30호고 40호고 50호고 뽕돌이 무거우면 됩니다. 물이 좀 빨리 간다고 안 무는 거 아닙니다. 뽕돌을 좀 무겁게 쓰세요.
네. 무겁게 쓸게요.
뽕돌 나올 때 잡으셔야 됩니다.
네. 난 왜 안 오나?
가보지 마.
어, 갑이에요? 어? 여러분, 갑이 잡았어요. 갑이. 잠깐만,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요.
앞에 낚싯대를 낚싯대를
여러분, 갑오징어. 여수. 갑이, 갑이, 갑이 한번 보여줘요.
이거 넣으면
여러분, 여수 갑오징어. 이거. 와, 가비를 잡나, 가비를. 세상에 가비를 잡았어요. 갑오징어 두 번째 보는 거예요, 두 번째. 히트? 와, 내 옆에서 자꾸 히트한대요. 난 뭐하노? 물이 저 배 밑으로 들어가고 있어서요. 히트?
아, 또 갑이다.
어, 또 갑인데.
머리를 잡나?
뭐예요? 그렇게 잡기 힘들다는 가비를 또 잡으셨어요. 갑오징어. 와, 여수 갑오징어 정말. 안녕. 나도 안녕할래.
그렇지. 이거야.
오, 네.
딱 그 느낌 알지?
오, 왔다, 왔다, 왔다. 까꿍이 왔다.
맞죠? 맞죠? 맞죠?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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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맞죠?
가지 마라.
야, 계속 릴링해. 펌핑하지 말고.
무거운데.
릴링만.
펌핑하면 빠진다.
무거운디.
야, 릴링만 해.
릴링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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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맞죠? 맞죠? 맞죠?
왔죠, 왔죠, 왔죠. 왔죠, 왔죠. 왜 무겁죠? 네. 네. 오. 아, 뽕다리 무거워서 그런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까꿍이 문어. 소리를 못 질러요. 미치겠다. 요래 왔지롱. 문어 빨리 손으로 대로 간단 말이에요. 잠깐, 잠깐.
항상 머리를 잡고 바늘 반대로 이렇게 해야 된다.
자,
머리를 잡아.
머리를 잡고.
그래야 어떻게 잡아.
잡았어요. 오, 빨리, 빨리. 야, 여러분, 까꿍이 잡았어요.
잡았어.
장갑, 나 문어 잡으려고 목장갑 사왔어요. 왔지롱. 이수, 이수, 이수. 난 문어랑 안 친해요. 낚시를 몇 년째 하고 있는데 친해지기 어렵죠. 좀 힘드네요. 아니고.
우와, 겁나 멀리 던지신다. 왔어요? 아, 또 옆에 왔어요. 내 빼고 다 오노. 와. 와 이러니, 여러분, 살려줘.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하시는데. 하다가 또 슥 또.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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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우님 왔죠?
왔죠, 왔죠.
왔죠? 오, 왔죠? 여러분 왔죠? 여수 문어. 문어. 으이! 으이, 으이! 으이! 으이, 으이, 뭐 이러노?
죄송합니다.
뭐가 뭐 이러면 겁나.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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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릴링, 릴링, 그냥 펌핑하지 말고 릴링.
하세요.
으이!
왔죠, 왔죠? 아까 왔죠?
왔다. 쪼매난 거 왔어요. 움직이지 마. 다리 하나 걸렸어요. 하나. 이거 빼볼게. 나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 그래. 나한테 붙지 마, 제발.
바늘로, 바늘 빼야지, 바늘로.
응. 됐다, 됐다. 잡았어요. 움직인다. 와, 이거 너무 작다. 방생? 방생? 손 물더러 물었어요. 손이 덜덜 떨리네. 문어가요.
어?
내 손을, 아, 아깝네. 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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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줘요.
아, 보여줘요.
자, 예, 에이. <laughs> 아, 문어 무서워. 문어는 어려워. 왔다. 와, 옆에 우리 선생님 왔네요. 헐, 왜 저리 잘하시지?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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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와, 또 문어예요, 또 문어. 문어. 에이, 물 쏘잖아요, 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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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왔죠.
왔어, 왔어. 그냥 릴링만.
릴링만, 릴링만, 말릴래?
아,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릴링만, 릴링만.
릴링만!
릴링만, 릴링만.
왔다, 왔다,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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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강 나왔죠? 왔냐? 왔냐? 야, 좀에 걸치가 왔어요. 야, 왔다. 근데 무섭다. 무섭다. 잡았어요. 여러분, 잡았어요. 어지럽다. 멀미할 것 같아요. 얘 잡으니까. 자, 2, 3, 4, 5, 6, 7, 8. 안 돼, 안 돼, 안 돼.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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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 나 문어랑 친해지기 너무 어려워. 재밌긴 한데. 가수. 뚜둥. 내가 왔다. 한번 해볼까나? 얼마나 나올랑공. 타, 타, 타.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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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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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나이스! 왔다, 왔다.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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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다! 여수 방송을 하는, 붙는다. 방송을 하는 여수 문어. 아따, 애달게 하네.
아, 땡기면 걸리지.
타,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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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똑, 똑. 올라탈 시간을 주라 했으니까. 페이지 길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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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좀 더 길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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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히트. 야, 방송으로 하는 여수 문어이 아닙니까? 끝까지 내가, 어?
어디 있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뭐 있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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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많이 있어, 안에 있어. <laughs>
야, 나 요래 잡았겠다. 요랬다. <laughs> 요래 잡았다. 잡았는 걸로 쳐줍니까? 근데 이거 왜 빼나? 망했나? 여러분 잡았어요. 자, 보여줬지? 야, 여러분 끝이다. 아, 결국엔 우리 여수 앞바다가 까꿍이에게는 문어 7마리밖에 뭐 안 내줬네요. 아, 다른 조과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갑오징어 잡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조과사진 좀 찍겠습니다.
오늘은 6월 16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5분, 오후 2시 5분이고 새벽 5시부터 배를 타가지고 열에 여수 문어 선상을 처음 타봤는데요. 와, 도보권만 문어로 문어 낚시를 해보다가 선상을 타니까 와, 또 다른 재미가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야, 오늘 까꿍이 조과는 총 문어 7마리 한번 보러 갈까요? 아, 문어 3마리 도망갔어요. 여러분, 까꿍이 거 총 7마리인데 <laughs> 3마리 탈출하고 1마리는 방생. 야, 요 옆에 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잡으신 건데 갑오징어 봐요, 갑오징어. 이야, 와, 망태기 무거운 거 봐라. 못 들겠노? 이야, 보입니까? 무거워서 못 하겠어요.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laughs> 힘들었는 것 같아요. 아, 선상 낚시 그냥 되게 뭐라 해야 되나, 쉽게 봤는데 너무 <laughs> 힘든 것 같아요. 바닥도 오늘 많이 걸고 여수에 애기 겁나 찐 거 먹고 고생 많이 했어요. 우리 까꿍이 뭐라 해야 되나, 어젯밤에 급히 연락했는데도 흔쾌하게 저의 부탁을 들어주신 우리 상우님 감사를 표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거 문어 선생님 다 드릴게요. 좀에 있지만 뭐 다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선생님들, 낚시하러 오신 선생님들도 제 방송하는데 협조해 주신 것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또 즐겁게 손맛을 보고 갑니다. 여러분, 나랑 놀아준다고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멘트가 지쳤죠? 너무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서 있고 날도 덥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자, 갑니다. 갑니다. 그럼 가볼게요. 여러분, 인사드릴게요. 뿡빠! 안녕. 안녕.